인생을 여행에 비교하지요. 여행. 근데 이 여행은요, 특징이 있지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초행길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두 번째 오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 다 처음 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배운 사람에게도 초행길이에요. 그래서 많이 배워도 잘 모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에게는 더 낯설 겁니다. 우리가 많이 알면, 많이 배우면 마음속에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내가 모르는 게 진짜 많구나. 많이 가진 사람에게도 이 땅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게 영원토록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낯설기 때문에, 처음이기 때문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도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또 힘이 세고 건강한 사람에게도 초행길이에요. 어느 순간에 힘도 빠지고 어느 순간에 갑자기 병이 들고 하는 게 우리의 인생 가는 여정인 것이죠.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누구의 안내를 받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생애를 지금 안내하고 있어요? 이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먹고 살고 돈이에요. 이 여인은 어려서부터 돈 맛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악질같이 돈을 벌었던 여인이 누구냐면 루디아 댁입니다. 자기 인생의 전부가 뭐냐면 돈이에요, 돈. 돈의 안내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주위에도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어요. 돈 따라가는 인생. 오직 목표가 뭐예요? 돈이에요, 돈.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자기가 원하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신앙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앙은 저 변들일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가 나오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아멘. 여종이 하나 나타나는데 이 사람은요, 귀신 들려서 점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은 성령과 악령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의 안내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은 무엇의 안내를 받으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의 안내를 받습니까? 아니면 악한 영의 안내를 받습니까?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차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바울과 실라를 이제 감옥에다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그 간수가 그것을 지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감옥이 흔들리고요. 그러더니 문이 열려버려서 다 도망가 버려요. 간수는 이제까지 간수는 어떻게 사는 거예요? 명예로 사는 거예요. 명예로. 지금 큰일 났어요. 자기 명예에 손상이 가는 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자기는 명예를 위해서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문제가 발생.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래서 자살하려고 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을 마게도냐로 보낸 이유가 있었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대로 잘 안 돼 일이 원망하고 불평할 거 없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보니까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지기 성도 여러분, 누구의 안내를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의 안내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탄입니까 혹시? 우상이에요? 세상의 물질의 안내를 받고 있어요? 세상의 힘의 안내를 받고 있어요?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안내를 받았다. 우리의 안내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의 순간마다 난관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을 부딪힙니다. 하나님께로 가십시오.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안내 인도를 받으세요. 나보다 크신 하나님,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잘 인도하실 것이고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